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빛 17번째 시간입니다. 그분은 이제 어디에 계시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다시금 코로나19가 터졌던 그 초기처럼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고 온라인으로만 예배드리게 된 이 상황이 참으로 안타깝고 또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충만한 은혜를 더 깊이 사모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5년 전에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산타바바라 캠퍼스에 있는 심리학과 연구팀은요, 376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실험을 하게 된 대상들에게 던진 질문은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과 최악의 순간이 언제였냐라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실험 참가자 중에 수많은 많은 사람들의 대답 가운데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최고의 순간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인생의 최악의 순간에 대해서도 누군가와 이별하게 되고 또 관계적인 시련을 겪게 된 것, 그때가 최악의 순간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 연구팀은요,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 개인의 목표를 따라서 학업에 충실을 하기도 하고 일에 또는 취미생활을 하면서 살아가죠. 대부분 그런 일들에 몰입해서 살아가고 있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그 시간을 통해서 인생 최고의 순간과 최악의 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최악의 순간과 최고의 순간 모두가 다른 사람들과 교감하면서 얽히면서 느끼는 그 감정의 그 모든 순간이 있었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인생의 최고의 순간과 최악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어쩌면 어떤 분들은 바로 지금, 바로 이 전 세계가 팬데믹으로 인해서 참으로 일상을 잃어버리고 있는, 어디든지 쉽게 갈 수 없는 지금의 상황, 다시금 이 코로나19의 바이러스가 너무나 많이 재확산되면서 우리가 현장에서 모이지 못하고 온라인으로만 예배드리게 되는 이러한 상황이 가장 최악의 순간이다라고 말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몇 주간 동안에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큐티의 교재의 내용을 보게 되면 다윗과 솔로몬을 이어서 아들이었던 르호보암 때 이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되었고, 이 남유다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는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왕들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이 왕들의 최고의 전성기와 또 그들의 최악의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보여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연구 결과에서 많은 사람들은 바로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가장 좋은 순간과 가장 좋지 않은 그런 순간들을 고백하고 있는데요. 유다 왕국의 왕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온전한 시간을 가졌을 때 그들은 최고의 전성기의 시간을 누리게 되지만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저 자기 자신과 누군가 사람을 의지하게 될 때 그들은 내리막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음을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인생의 최고의 순간과 최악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우리도 유다 왕들처럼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을 때 너무나 연약하고 어려움 가운데 놓인 상황일지라도 그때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우리 인생의 최고의 순간, 영적으로 최고의 정점을 찍었던 그 순간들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혹 지금이 바로 그런 순간이라고 대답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실은요, 뉴노멀 시대를 맞이하면서 모든 게 어렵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참으로 힘겹고 어려운 시간이지만 그러기 때문에 더욱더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나의 모든 의로움과 나의 열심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는 시간이 된다면, 그래서 더욱더 주님을 간절하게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어가고 있다면 그 시간이야말로 영적인 전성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축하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이죠. 혹 지금의 시간이 최악의 순간이라고 여겨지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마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그나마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교회를 나온다 할지라도 교회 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만지심을 경험하고 또 예배 후에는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이 교제하면서 기쁨을 함께 나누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감사한 마음을 고백하고자 봉사의 일이든지 섬김의 자리에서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하기도 했습니다. 또 이웃을 향해서 손을 펴기도 하고 선교의 자리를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서 나가는 시간들을 그리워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나누고 더불어서 성장했던 그런 기쁨에 대한 아쉬움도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오늘처럼 집에서 1시간 예배를 드리지만 그 1시간 시간 동안에 몸이 뒤틀리고 의자에 기대에 누워가지고 때로는 졸기도 하고 반듯한 옷으로 차려입지 못하고 그저 편한 복장으로 앉아서 음료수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 보면 정말 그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인지 그냥 최소한의 죄책감을 모면하기 위해서 드리는 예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뭔가 허전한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화면 너머로 뭔가를 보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놀라거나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저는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가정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가족들이 계십니까? 지금 우리 가운데 펼쳐져 있는 상황 속에서는요, 코어 버블들, 앞으로 2주간 동안에 가족들과만 함께 지내야 된다라고 방침이 내려왔는데요. 그 사랑하는 가족이 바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기에 가정에서 예배를 함께 드리고 계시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계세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위원으로 오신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옆에 분들한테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계세요 라고 한번 인사를 나눠주시죠. 예. 한 가지 더 말해볼까요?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라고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온라인 예배가 쉽지 않죠. 저도 집에서 토요일 오후가 되면 한국 교회들이 스트리밍을 해서 온라인 예배를 하게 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토요일 날 오후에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확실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현장에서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때의 모습과는 참 많이 다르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꾸 이 온전한 예배자로 그 자리에 몰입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구경꾼의 모습으로 관람객처럼 그 예배를 관람하고 있는 저의 모습들을 보게 될 때도 있고요. 또 그 예배의 모습 가운데 뭔가 아쉽다라고 뭔가를 평가하려고 하는 그런 유혹들도 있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세도 바른 자세보다는 뭔가 편한 자세로 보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찬양 소리를 내어서 함께 찬양을 해야 되지만 뭔가 이렇게 어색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거기서 현장에서 전해오는 그런 감동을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상황이 좋지 않거나 음향 소리가 또 뭔가 문제가 있으면 금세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뉴노멀 시대의 온라인 예배가 이처럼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정원 모임을 하고 기도의 모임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았겠죠. 그런 시간들을 하지 못하고 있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끌어주고 밀어주는 믿음 안에서의 가족들, 동역자들, 멘토들과 함께 자유롭게 만나지 못하는 가운데 그저 주일이나 주중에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좀 더 자유롭고 시간의 여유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점점점 공고해지고 있는 시간은 아닌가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언택트 시대에 우리가 영적인 암흑기를 맞았다고 생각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드리고 계시나요? 다시 영적인 회복을 구하는 그런 마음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과 컨택되는 그런 삶을 위해서 지금 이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냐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이사야 60장 그 이후로 나오는 아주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산소망이 되시고 기쁨을 더해 주시는 그 놀라운 말씀, 그 말씀과는 또 다른 분위기로 뭔가 어둡고 심각하게 무거운 그런 마음들까지 느껴지는 말씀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듯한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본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60장 이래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포된 말씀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63장의 앞부분까지만 하더라도요, 이스라엘의 대적을 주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이사야 선지자는 다소 무거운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과거에 대해서 회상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을 자기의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지키셨던 하나님, 그 구원자가 되셔서 그들을 사랑과 자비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반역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성령을 근심케 했고요. 그 결과로 인해서 구원자셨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대적이 되셔서 그들을 치셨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말씀에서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그분이 어디 계시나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제 그분이 어디 계시나? 계속해서 묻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서도 두 번이나 이제 어디 계시나? 이제 어디 계시냐라고 했고요. 13절 말씀에서도 다시 이제 어디 계시냐라고 반복해서 묻고 있습니다. 주님의 열성과 능하신 행동은 보이지 않고 주님께서 베푸시던 자비와 사랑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17절 말씀에서도요, 여호와여 돌아오시옵소서라고 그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마치 그들에게서 떠나버리시고 다시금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지 않는 것처럼 그들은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의 말씀을 기억하시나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헵시바 뿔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쁨이 되어주시고 결혼한 아내와 같이 맞아주셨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고, 버림받지 아니하는 성읍이라고, 여호와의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봉사자라고 그들을 불러 세우셨습니다. 그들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표현에 나오는 그들의 정체성은요, 전혀 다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10절 말씀에 그가 돌이켜라고 말씀하고 있죠. 180도 태도가 변했을 때 사용하는 표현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완전히 달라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의 정체성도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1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함께 소리내어서 함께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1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별로 좋은 말도 아닌데 굳이 이 말씀을 같이 소리내어서 읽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올해 들어서 믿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반복해서 혹시 이런 소리를 우리가 하지는 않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세요? 하나님 지금 나의 이런 상황을 알고 계시기는 하시는 것입니까? 전에는 안 그러셨는데 왜 나를 포기하신 것 같은, 나를 바라보지 않는 것 같은 시간을 나에게 주시는 것입니까? 언제쯤 도와주고 언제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건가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묻고 있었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과연 어디 계신가를 묻고 싶은 그 순간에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왜 과거에 대해서 회상하고 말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선지자는 왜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들의 현재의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그들을 변치 않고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돌아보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선지자는요, 그들의 현재 처지를 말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돌보고 인도하셨는지를 고스란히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3장 8절과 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내용이 있을 텐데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하나님은요, 그들이 괴롭고 힘든 환난의 시간들을 통과해 갈 때 결코 그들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라고, 모든 환난 가운데 동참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인생의 어떤 특별한 순간에만 그들을 지키시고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옛적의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그들을 안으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모든이란 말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단 한순간도 이들을 방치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전에 우리 교회에서 함께 기독교 영화를 함께 봤던 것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오두막이라고 하는 그런 영화였는데요. 같은 제목의 소설을 영화한 것이죠. 오두막. 이 오두막에서 끔찍한 사고로 죽게 된 이 막내 어린 딸이 하나님 앞에 불려가게 되자 이 절망에 빠져서 삶의 이유를 잃어버리게 된 주인공은 같은 그 오두막으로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내용으로 이야기들이 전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오두막에서 이 주인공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어디에나 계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자기의 딸을 죽도록 내버려 두셨냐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에 왜 그 아이를 버리셨냐고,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를 도울 수 있겠냐라고 묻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왜 등 돌리는 나쁜 습관을 가지고 계시냐라고 독설까지 퍼붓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고백하셨죠. 그런 것처럼 아들 예수님도 내팽개치는 하나님 아닙니까? 라고 억지를 부립니다. 자신의 딸이 끔찍한 일을 당하고 죽을 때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그런 의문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는 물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리고 그 주인공의 딸이 절박한 가운데 죽음의 그 어려운 자리에 나아가게 되었을 때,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 주인공이 고통을 당한 그 순간까지도 모든 순간 함께 하셨다라고 그 하나님은 말씀하시면서 그 고통의 한복판에 함께 하셨음을 이야기하시며 증거로 당신의 손에 박힌 못자국을 보여주십니다. 이처럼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있죠. 고통 가운데 계시는 주님, 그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 당하게 되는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그 고통들을 일일이 하나님께서 통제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래도 함께 그 고통 가운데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과 이 아픔을 십자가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친히 당하신, 감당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과거에 그래도 괜찮았던 어떠한 시점만을 함께 하셨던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고백하고 있죠. 모든 순간 모든 환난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묻고 싶은 암흑과 같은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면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시고 도우셨던 그 하나님, 광야에 있는 말처럼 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곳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던 그 하나님, 환난 가운데 인도하여 내시고 주의 백성을 영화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방이 막혀서 답답하고 한치 앞도 알 수 없고 상황이 점점 악화되는 것 같은 지금이지만 모든 순간, 모든 환난의 순간 가운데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의 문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께서 지금은 안 돕냐 그렇게 원망하기보다는 옛날 모든 순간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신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영적인 암흑기와 같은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있습니까? 인생 최악의 순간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만 그 자리들이 변할 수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께 용서받을 자격도 없고 가능성도 없는 이스라엘의 죄를 돌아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과거를 이스라엘로 하여금 돌아보게 하신 것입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라고 물었지만 사실은 그들은 그런 말할 자격이 그들 가운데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종에서 자유케 하여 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께 등을 돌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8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벨론이 유다를 짓밟은 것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래지 아니하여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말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1년, 2년 정도의 시간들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이 되어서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고 정착해 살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하기까지의 시간이 어느 시간입니까? 무려 800년이라는 긴 시간인 것이죠. 오래지 않은 시간, 여러분 800년은 긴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면 이 말이 맞지 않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영원토록 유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생각하면 영원의 시간 속에서는 800년은 이 말씀처럼 오래지 않은 시간이 맞는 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민족으로 장성하기 전에, 성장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창세기 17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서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분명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800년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영원한 언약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반역을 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그리워하면서 회상하고 돌아가고 싶었던 이 모세의 시대에 이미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하고 선명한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62절부터 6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래지 않아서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세상의 원수들에게서 그들을 보호하시지 않습니다. 그들을 거룩한 땅, 성전, 이 성전이 짓밟히도록 허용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났던 그들을 영원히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다른 방편으로, 즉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고 그들의 죄를 온전히 깨닫게 하시는 시간을 통해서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도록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요, 이제 하나님의 그 크신 은총으로 다시금 구원의 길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기 위해서 과거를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전과는 180도 달라진 하나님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그래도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고 선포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들의 조상이 되었던 이 야곱이 그 자신들을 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고 구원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된 그들이 주의 길을 떠나고 믿음으로 완고해지고 주를 경외하지 않은 채로 내버려 두지 않도록 돌아와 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제는 구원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버지시기 때문에 구원해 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리고 약해서 무엇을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할지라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모태신앙인으로요, 세상에서 엘리트 코스를 받고 또 온실의 화초처럼 자랐던 의연 씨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이 의연 씨는 언젠가부터 직장 상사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그리고 괴롭힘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아주 중증 우울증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성경에서 기록된 말씀을 읽다가 이 마귀를 물리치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보면서 그는 성경에서 모든 문제의 답을 찾는 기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록을 모아 담긴 책이 바로 너무 죽고 싶어서 너무 살고 싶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책인데요. 거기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고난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해낸다면 우리는 살 수 있다. 지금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현실 가운데 보이지 않아서 정말 암흑의 시간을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이 시간 우리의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겸손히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동시에 나는 언제든지 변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주는 나의 아버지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시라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순간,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당신의 열심으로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준 그 말씀의 그 은혜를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이번 한 주간도 세상이 빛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삶의 현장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잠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돌아볼 때 우리가 현실에 우리 눈앞에 있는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 가운데 영원한 약속을 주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나의 영적인 전성기는 언제였습니까? 언제입니까? 언제나 주님이 다스리시고 돌보시지 않는다고 우리가 여겨지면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을 하는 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영적인 암흑기와 같은 시간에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고 주님 돌아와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우리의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